여러분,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 흘긴다라는 말을 한자성어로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뭡니까? 노갑 이을이라고 하죠. 성낼 노자에 갑옷갑자, 첫째 갑, 여기서는 갑을 할 때 갑이죠. 그 다음에 옮길 이, 이사할 때 이자, 을자는 새 을이지만 갑을 할 때 을자죠. 여기서는. 자, 그대로 직역하면 갑에게 당한 노염, 이 성낼 노자가 노염, 노임제, 노여움 하지 말고 노염 해야 됩니다.
네.
우리가 노여움으로 하면 안 돼요.
네.
그죠? 우리가 삼가한다 했죠.
네.
삼가한다 그러면 안 돼. 삼가다.
삼가다.
하자 빼야 돼. 삼가다가 원형이야. 그런 건 틀리기 쉽잖아요, 우리가. 삼가하다가 아니고 뭐라고? 삼가다.
삼가다.
그러니까 삼가해 주세요 하면 안 돼. 삼가 주세요 해야 돼.
삼가 노예.
그러듯이 이것도 우리가 노염 노염 하는데 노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런 것이 깨알 같은 뭐예요? 상식이다. 자, 일단은 옆으로 셌지만 갑에게 당한 이 성낼 노자 노염, 노염을 누구한테? 을에게 옮긴다 이 말이잖아.
을에게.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요거죠. 요걸 당한 자리에서는 말도 못해. 그래 놓고 뒤에 가서 불평하는 거죠. 그죠? 어떤 사람에게 당한 노염을 관계도 없는 딴 사람에게 전가하는 거죠. 화풀이 한다는 뜻이죠. 그걸 뭐라 한다고?
노가리에.
노갑이을이죠. 그러면 이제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예요? 한자 분석 들어가죠. 한자 분석. 어려운 한자는 없죠? 그렇지만 간단히 풀어봅니다.
네.
자, 요걸 봅니다. 요거 뭐예요? 여자 할 때 계집 여자죠.
네.
누구나 알죠. 그 다음 옆에 있는 게 여기에 뭘까요? 여기에? 요것은 오른손 후 또우입니다.
오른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오른손 후 또우. 세자 이상으로 되면 어떻게 한다고?
오른손.
빠른 속도로.
빨리.
빠른 속도로. 오른손 후 또우 하지 말고 오른손 후 또우. 오른손 후 또우. 그런데 요건 뭘까요? 요것은 왼손 좌. 왼손 좌고 이건 오른손 우자라고.
네.
근데 여러분 이 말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뭐냐. 왼쪽을 나타낼 때는 왼좌입니다.
네.
왼쪽 좌. 이건 오른쪽. 오른쪽 우, 오른 우. 왼쪽, 오른쪽 할 때는 좌우고요. 왼손, 오른손을 나타낼 때는 이건 오른손 우 또. 오른손은 왼쪽 손보다 어떻게 해요? 더 많이 움직이니까 또, 또, 또라는 뜻도 돼.
또.
자, 묶어요. 오른손 우 또 우.
오른손은 또.
오른손
오른손 우 또 우로 두 가지 뜻이 있다는 걸 딱 묶어야 된다고.
네.
그래야 효율성이 있어요. 그 다음 요거 봐요. 왼손 좌.
왼손 좌.
오른손, 이게 손이 들어가면 요걸 써야 되고 쪽을 나타낼 방향을 나타낼 이걸 쓴다 이 말이지. 그 말 하기 전까지 몰랐죠.
네네.
그 말 하기 전까지.
네.
분명히 알아두고. 근데 보니까 손 같기도 하고 왼손 같기도 하고 이렇게.
네, 갈고리 같기도 하고.
어, 그런데 또 풀이 나 모양 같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풀날철. 싹이 난다. 싹, 쌍날철도 돼. 풀날철, 쌍날철.
네.
자, 그것을 두 개를 묶어 놓으면 풀초가 되는 거야.
아, 그러네.
풀초. 자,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복잡한 게 이렇게 써. 해봐. 풀초, 풀초, 풀초.
풀초, 풀초, 풀초.
이렇게 쓰죠. 일반적으로는.
네.
자, 풀, 이거 하나 넣으면 왼손 자도 되지만 풀철.
풀.
딱 떨어지죠? 딱 떨어지니까 지웁니다.
네.
자, 이렇게 되고. 자, 다시 가면은 이게 뭐예요? 계집 여자고.
계집녀.
이게 뭐예요?
또,
또 오른
또 오른손 우.
오른손.
오른손 우까지 묶으라니까.
또 오른손은.
그렇지. 그, 그 속도로. 어, 처음으로 되네. 여자가 또 아이를 낳았는데, 여자가 아이를 낳았어. 지금이 아니 옛날에 조선시대, 고려시대, 삼국시대로 봅시다. 여자가 아이를 낳았는데 또 여자가 또 아이를 낳았는데 역시 신분이 세습돼서 종이 됩니다. 종이, 종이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하자고. 재밌게. 그래서 종노자예요. 근데 사내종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 종노 하니까 여자종, 사내종, 계집종, 사내종 있지 않습니까? 사내종이라고 해봐. 사내종노. 말 만들어봐.
사내종로.
여자가 자, 아이를 낳았는데 또 신분이 세습돼서 그러니까 종이 됐어.
여자가. 네.
여자가 또 아이를 낳았는데 뭐가 됐어? 종이 됐어. 신분이 세습됐다고. 사내종 노자, 노예할 때 노자. 그죠? 자, 그러면 여자를 나타낼 때는 계집종 비자를 써. 해봐. 계집종 비.
계집종 비.
계집종 여자종, 사내종노.
네.
그래서 노비야.
음.
노비해야 사내종과 계집종이 되는 거지. 노예만 하면 원래 원칙적으로 나타내면 남자종만 나타내는 거예요.
네.
그건 잘 써야 돼. 우리가 모르고 쓰잖아요. 그냥 노예하면 그냥, 근데 노예하면 원래 남자를 나타내는 거, 원래는.
네.
자, 요거 잠깐 봅니다. 여기가 뭔자예요? 흰 백자죠.
백.
흰 옷을 입고 있어. 신분이 좀 위야. 근데 이렇게 쳐버려. 그럼 흰 옷이 아니죠.
네.
그죠?
네.
자, 흰 옷이 아닌 옷을 입고, 흰 옷을 원래 입었는데 어떻게 됐어? 탁 쳐버렸어. 흰 옷이 아닌 옷을 입고 신분이 하락돼서 되면서 열십자, 열십자 모양으로 줄 서 다녀.
음.
그러니까 신분이 하하는 것이 아니면서 열십자 줄 서 다니니까 신분이 낮아. 낮을 비자 이게.
맞아요.
이 비천하다 할 때 비자라고.
네.
우리가 말하는 낮다는 할 때 비천하다 할 때 비. 낮다는 게 비자죠. 그래서 비. 요게 비자예요. 낮을 비자. 그 비자 붙어가지고 비자가 되는데 여자가 있으니까 계집종 비자가 된다고. 여자로서 신분이 낮은 사람 누구라고?
계집종 비.
계집종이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 낮을 비도 알고 여자가 붙어서 계집종 비자도 알고 계집 여자 오른손으로 또 합쳐니까 사내종노 합쳐서 노비. 됐죠? 음, 자, 끝까지 알고.
네.
어, 공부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라고요? 공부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즐긴다. 즐긴다고 생각하시라고. 언제 이렇게 즐기겠어요, 여러분들이? 놀기만 하겠지.
<laughs> 계집녀 또 오른손으로.
자, 이게 뭔자라고? 합쳐서 사내종 노자.
아, 종로.
입으로 자꾸 말해보라니까.
사내 종로.
내가 말했잖아. 미국 과학자협의회에서 뭐라 했어요? 눈으로 본 거, 그 다음 귀로만 듣고, 그 다음 말로만 하는 거 합쳐. 자기 눈으로 보면서 자기 말로 하면서 자기 귀로 듣는. 그럴 때 효율성이 엄청나게 증가한다고 이미 발표됐는데 나는 이미 그렇게 그 전부터 했어요. 사내종 노자예요.
네.
사내종노 말을 해보라 이 말이지.
사내 종로.
종이 일을 많이 하죠.
네.
응? 주인이 시킨 일을.
네.
이렇게 마음속으로 성질 나 안 나? 이게 성내.
나요. 네.
사내종이 일을 많이 하니까 마음속으로 성내, 성낼 노자 아니에요.
네. 성넬로.
성낼 노자.
요거 비슷한, 비슷한 걸 알아야 돼. 이렇게 써놓으면 뭐예요? 요거 비슷한, 헷갈릴 수 있잖아요. 여자가, 여긴 또 우자가 있으면 또 아이를 낳았는데 산의 종이 신분 세습 됐다는 거고.
여. 네. 구.
입구잖아요. 여자가 입으로 말해.
네.
남자하고 여자하고 말을 했을 때 여자가 더 같은 말, 똑같은, 예를 들어서 말을 안 바꿔. 더 진실된다고 생각하자고.
다시.
여자가 입으로 말하면 항상 같아.
예.
왔다 갔다 안 해.
다시요.
좋은 말 해주네.
<laughs>
같은 여자라고. 같을 여.
같을려.
같다고.
같을려.
어. 이해했어요?
네.
그럼 여자 있다가 재밌게 이거 해봐.
다시요.
반자, 돌이킬 반자, 반대할 반자.
돌이킬 반. <clears throat> 반대 반.
장자는 이렇게 써놓고, 이게 손바닥 장자야. 손바닥 장. 손을 이렇게 뒤집어. 돌이킬 반자. 손을 뒤집는 것과 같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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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길장.
아주 쉬운 걸, 쉽다는 걸 말할 때 여반장이라 그랬잖아요. 누워서 떡 먹기가 쉬워요, 여러분. 손 뒤집는 게 쉬워요.
손 뒤집는 거요.
그래서 누워, 누워서 떡 먹기다. 그건 어려운 거야.
네.
얹혀서 죽을 수도 있어.
네.
여반장이 가장 쉬운 거야. 같다, 같을려. 여자가 입으로 말하면 항상 같다, 같을려. 외워졌죠?
네.
이게, 이것은 이쪽 저쪽으로. 이게 뭐예요? 이거 뭐? 오른손을 이쪽 저쪽 돌리는 거야.
오른손을 또.
요거야. 요거, 요 모양이야.
네.
그러니까 돌이킬 반, 반대할 반자야. 이해했죠?
네.
이거 손바닥 장자. 손하고 관계돼. 나중에 설명. 그래서 손을 뒤집는 것과 같다. 여반장이 가장 쉽다는 표현을 할 때 그러는 거예요. 예, 그죠? 자, 그때 여자 쓰고. 근데 여자 썼어요. 여자 밑에 이렇게 있으면 뭐예요? 이제 여기와 같은 의미로 가는 거야.
음.
산의 종 노자 밑에 마음심 있으면 종이 일만 많이 하니까 마음속으로 성낸다, 성낼 노자고. 요것은 뭐예요? 같다. 마음이 같다.
마음이 같다.
어? 마음이 같으니까 용서해주고 싶어.
음.
나하고 마음이 같아.
네.
용서해주고 싶어. 상대방이 잘못했어도. 용서할 서.
용서할 서.
용서할 서자. 그럼 몇 개 외우죠? 계집녀 또 오른손을 합치니까 성내, 종노자.
종로 마음심 성넬로.
자, 종이 마음속으로 성내니까 성낼노. 그 다음에 요것은 여자가 입으로 말하면 항상 같아. 왔다 갔다 안 해. 같을 여자. 아닌 여자도 또 맞나? <laughs> 같을 여자. 마음심. 마음이 같아. 나, 내 마음과 같아. 그러니까 용서할 마음이 생겨. 이런 쪽으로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는 말을 해서 말을 만들어야지. 억지로 하면 되지. 그래서 용서할 서자. 그러니까 외우셨죠?
네.
자, 이거 하면서 여기까지 와버렸어. 요거 하나 하면서 여기까지 와버렸어. 자, 갑옷갑자는 뭐 이건 다 아니까 설명 안 할 수 있는, 간단히 말하면 요것은 뭐예요? 밭 전자죠? 밭에 싹이 나, 나. 이게 말미암을 유자야. 밭에서 싹이 돋아 나무로 말미암아 모든 게 시작돼. 말미암을 유, 원인을 나타내는 거고, 거꾸로 된 거야. 밭에 싹이 밑으로 어, 뚫고 나와. 어, 그 두꺼운 씨앗을 뚫고 나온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건 갑옷갑, 갑옷, 갑옷을 뚫고 나와. 갑옷 갑자의 의미고, 첫째 갑자의 의미고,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갑자, 이자, 이자를 봅니다. 이자를. 이자를 보면 여기 뭐예요, 여러분? 자, 나무인데 고개, 이파리가 고개 숙이고 있어.
화.
뭐?
네, 벼화.
벼화자잖아요. 곡식을 나타내요. 곡식을. 요것은 저녁 석자죠?
마늘. 네, 저녁석.
저녁 석자 위아래로 있어.
네.
여러분, 밥 짓는, 시골 갈 때 밥 짓는 그 집마다 굴뚝에서 연기 나죠?
네.
아침이 많이 나, 저녁이 많이 나?
저녁이야.
그래서 저녁 석자가 두 개니까, 아, 연기가 밥하느라고 연기가 많이 나는구나. 마늘 타자야.
마늘 따.
이게 쉬운 자지만 재밌잖아요.
네.
아침에도 물론 밥알로 나겠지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저녁에 저녁 석자, 저녁 석자 초승달 모양을 본다 만든 거야.
알았어.
저, 저녁 석자, 여기다 하면 저녁 석자. 근데 하나 더 있으면 뭐야? 우리가 열한, 밤 열한 시 정도 되면 달 속에 그림자 같은 거 막 있죠.
네.
하나 더 찍어. 그게 달월 아니야, 달월.
네.
저녁석 달월은 초승달 모양을 본다 써. 참고로 알고. 자, 저녁석에 석이 두 개야. 저녁에 밥하는 집이 많아, 마늘 타자. 마늘 다 외워졌죠? 저녁석, 마늘 타, 마늘 타, 마늘 타입니다.
네.
별을 어떻게?
많이,
많이 옮겨 심어.
많이 옮겨.
별을 많이 옮겨 심어. 뭘 옮겨 심어?
별,
별을
별을 적게
많이,
많이
많이. 그러니까 많이에 해당되는 글자가 뭐야?
마늘타,
마늘다.
많이 하면 거기에 해당되는 글자를 넣으란 말이야.
네. 네, 마늘다.
그게 스토리텔링 이야기 푼다고. 이해했어요?
네.
무엇을?
별을,
별을
별을 적게 많이.
많이 옮겼어요.
많이 뭐에? 옮겨 심어. 그러니까 옮길?
다. 아, 또 이.
이.
<laughs>
옮길 이. 이사할 때, 이사할 때.
옮기리.
이첩한다.
네.
이사한다. 옮긴다 할 때 다 엄청 쓰잖아요. 을자, 새 을자죠? 이거 물이야, 물. 물에 우리가 헤엄치고 가. 이리, 우리, 이리 헤엄쳐 가죠?
네.
우리 대가리고, 우리 배, 배고, 뿌리고. 그 새 을이에요.
네.
요것도 새 을이에요. 여기, 여기, 없네. 요것도 새 을이에요. 이렇게 된 것도.
네.
오케이?
네.
다 끝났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